다른 생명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기 위해 우리들이 찾아간 곳, 김포에 위치한 한 농장에 틈새가 문을 열었습니다. 다 함께 모이기 어려운 상황에서 안전하게 활동하기 위해 가족 단위로 언택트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어요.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하는 시간. 이곳에서 저를 포함한 모든 어린이들은 작은 농부가 되었습니다.
식물이 자라나는 거라든가 뭐 그런 거에 대해 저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배우는 과정이 되지 않았을까. 아이들도 그런 것도 배우면서 한 유익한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수업 이름이 생명 수업인 만큼 아무렇게나 농사를 지으면 안 되겠죠? 친환경 비료를 만드는 방법도 배우고 탄소를 줄이는 로컬푸드 이야기도 나누었어요. 이론 수업도 끝났겠다. 이제 실전에 나서볼 차례겠죠? 바로 이곳이 우리의 수업 장소. 푯말은 플라스틱을 재활용해서 만들었어요. 봄의 첫 작물은 먹고 싶은 것들을 심어보았어요. 달콤한 고구마와 상추가 보이네요. 어? 이분은 진짜 농부님인가?
옥수수가 맨 처음에 어디서 나왔는지 아는 사람? 어느 대륙, 어느 대륙?
짜잔!
지구에.
만능 틈새 선생님들의 변신!
한 다음에 까만 비닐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모종을 심을 거예요.
이번엔 각 분야의 멋진 농부가 되어주셨어요.
그러면 까만 비닐 씌우는 것까지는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선생님의 설명에 따라 직접 해볼 차례겠죠? 먼저 자기 밭을 찾아서 자리를 잡고 집에서 공부해온 것들을 떠올리며 농작물들을 돌보아 줍니다. 처음 짓는 농사가 어렵기는 했지만 우리 초보 농사꾼들의 잡초 뽑기 실력은 꽤 훌륭하죠?
지금 토마토 곁가지 제거 중이에요.
제가 키워갖고 뭔가 더 뿌듯해. 하나님한테 감사하고.
가족들과 집에서 그냥 텔레비전 보면서 하루를 보내는 것보다는 딱히 요새 코로나로 인해 갈 데도 없으시면은 이런 데 와서 가족과 같이 농작물을 재배하고, 아니면 오셔서 여기 뭐 바베큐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저녁에는 제가 알기로 와서 잠깐 불멍 정도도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새 불멍 많이들 하는데 와서 불멍 정도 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첫 수확이 있던 날에는 우리가 직접 키운 농산물을 판매하는 장터도 열렸는데요. 맛있게 드실 분을 생각하며 사랑으로 키운 친환경 농산물에 정성껏 스티커도 붙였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정성을 나누는 것이 참 즐겁다라는 걸 느낀 시간이기도 했어요. 생명 수업이라고 농장일만 하면 힘들겠죠? 선생님들이 준비해주신 가족게임 코너를 하면서 재밌게 놀았어요. 생명도서관도 열렸는데요. 책도 읽고 농사일기도 쓰는 시간. 잊을 수 없는 여름의 추억이었습니다.
우리가 흘린 땀은 작지만 하나님이 주신 비와 햇빛과 바람과 땅 덕분에 열매를 얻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자연은 물론이고 친구 선생님, 부모님처럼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을 보며 감사했습니다. 어린이들이 생명 수업의 특별한 경험이 오래도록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식물들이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재밌으니까 그냥 놀러와.